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16일 금요일 정보를 하나만 더 전달해 드리려 합니다. 일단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카카오페이가 공모가 그 조정으로 이제 거래소가 아니라 금감원에서 조정을 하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SD바이오센서, 크래프톤, SD바이오센서 상장했죠. 카카오뱅크까지 요즘에 상장을 하려는 회사들이 공모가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청약을 해서 주식을 배정받게 될 그 가격을 좀 높게 산정을 하다 보니까 금감원에서 좀 주식 투자자들의 이제 보호를 위해서 이제 이렇게 공모가를 좀 조정하라고 한 일주일 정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원래 8월 4일 정도로 예정이었는데 한 주 정도 이제 밀릴 것 같아서 제 생각으로는 한 8월 둘째 주, 늦으면 한 8월 셋째 주쯤 이제 일반 투자자들이 청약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내용을 오늘 하나 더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일단 16일 오늘 갑자기 나온 소식이고요. 카카오페이도 이제 금감원에서 이렇게 증권신고 정정 요청을 받으면 보통은 이제 공모가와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카카오페이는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문제가 될 게 사실 없을 거라고 보이고, 뭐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한 게 아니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요. 이제 대부분 이제 공모가 하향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원래는 상단 밴드가 될 거예요. 96,000원이 될 건데 96,000원이 될 걸로 예상을 했는데 제 생각으로 한 8만원 후반대, 한 88,000원 정도로 이제 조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카카오페이 그 주식 공개, 기업 공개 IPO는 여러분들이 기존에 하던 거, SD바이오센서와 하던 거와는 다르게 100% 균등 배정이에요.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뭐 아무리 많은 돈을 넣어도 사실 한 주, 두 주 정도만 배정이 될 걸로 예상이 되니까 한 100만원 정도만 남겨놓으면 됩니다. 예수금을 한 100만원 정도만 있으면 그냥 넣고 한 주 정도 받는 거죠. 많으면 두 주. 그 정도 이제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한 9만원이나 한 뭐 18만원 정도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따상을 가면 뭐 한 20만원, 한 40만원 버는 거죠. 35만원 이 정도. 그러니까 요번 내용은 한 이 정도로 정리를 해놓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카카오페이 청약을 기다리고 있으셨던 분들은 제가 또 이제 일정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 드릴 거니까 놓치지 말고 그냥 제가 말씀드리는 거 좀 보면서 따라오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청약을 권유하거나 뭐 얘기하는 거 아니고 절대 아니고 이제 정보만 전달해 드리는 거니까 이제 모든 선택은 여러분들이 신중히 생각해서 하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SD바이오센서와 카카오페이 이 두 가지 내용을 오늘 전달해 드렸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평안한 주말 되시고 또 주말에 좀 좋은 내용 있으면 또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금요일 마치고 다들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